야, 진짜 신기하다. 제주도 도착! 안녕! 제주도!
조심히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하늘이를 불안해하는 요소가 몇 가지 있긴 한데 절대 불안해하지 않는 요소 중에 하나가 맛집과 운전입니다. <laughs> 와우. <laughs>
여기 저 외국 같아. 자꾸 혀를 굴리게 되네.
순두부 먹으러 왔다. 메뉴는 이미 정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하늘이가 먹는 대로.
저희 주문할게요. 네. 순두부 2개랑 비빔국수 하나 주세요.
그리고 하늘이는 밥을 반 공기를 먹기로 했다. 왜냐면 다이어트 중이니까.
왜 말투가 그래요?
그리고 반 공기 이상 먹으면은 이마를 막기로 했다.
맞기로 했다. 안 웃는다.
아, 나 찍고 있었어? 음식 나오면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다.
잘 있거라.
뭔가 피자 같아. 토마토 올려져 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하늘이는 반 공기를 먹기로 했어요. 이렇게 갈랐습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카메라, Are you okay? <laughs> 신라호텔 도착. 얘는 죽어가고 있어요. 왜냐면 48시간 동안 잠을 못 자고 있거든요. 근데 나 여기 신라호텔 처음이야.
아, 진짜요?
응, 너무 좋다. 이따 저기에 갈 거예요. 야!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입은 이 블라우스는 곧 헤이즐 스토어에서 오픈될 블라우스입니다. 정말 coming soon이에요. 곧! 오랜만에 쉬러 왔다.
과연 쉬러 온 건가요? 쉬러 올 거면 카메라 들고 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유튜버는 어쩔 수 없어.
<laughs> 옷 뽕뽑기 짱인데? 야! 추억의 영상 발견했어.
뭐야, 봐봐.
<laughs> 이게 뭐람.
뭐야, 어디야, 여기?
이거
야, 우리 이거 첫 만남이야. 우리 이거 첫 만남이야. 이거 만나고 나서 다낭 간 거잖아. 이 자리에서 우리 다낭 가기로 약속해갖고.
그랬었나?
님들 다 똑같네요.
벌써 1년 전입니다. 이즐 이즐.
이거 예쁘지 않나요?
뱃살 있는 사람은 어떻게 입습니까?
이거 빼면 돼. 이거 빼갖고 여기 주름을 내리면 돼.
뱃살 있는 사람은 어떻게?
아, 이 뱃살 아니잖아. 옷이잖아. 뻥치지 마.
뱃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뻥치지 마. 뻥치지 마. 이거.
오! 이거 우리 베트남에서 입었던 건가?
어? 우리. 야, 오늘 조심해라. 오늘 하늘도 무슨 일 일어날지 모르겠다. 그 옷을 다시 입고 왔어.
오늘은 뭐 없지? <laughs> 제발 이것 좀 먹어줘.
알겠어.
홍차 밀크티야.
이거 하나 말고 갖고 갈 것도 살 걸 그랬나 봐.
아, 갈 때 또 사면 되지. 앨리스가 먹는 맛이야.
내가 먹는 맛이겠네? <laughs> 야, 나 이거 사가야겠다, 집에.
맛있지?
응, 이거 엄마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엄마 좋아하겠다.
카야인데 약간 거기서 홍차 맛이 더 들어가는 느낌.
응. 맛있다.
주아님도 빨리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이거 빠졌다고 어떡해.
나 찾았어, 물 찾았어.
<laughs> 제 목소리 왜 저래. <laughs>
기분이 좋아가지고. 난 이 속살이 좋아. 식빵의 속살.
난 겉살이 좋아.
어우, 난 겉살 싫어.
오, 맞는 걸.
이렇게 언니랑 나랑 맞는다니까?
천생연분.
야, 겉살이 맛있는 거지. 속살은 너무 느끼하지 않아?
아니, 전혀.
난 둘 다 좋아. 둘이 같이 있을 때가 좋아.
제 스타일 아닌가 봐.
그런가 보다.
아, 입맛은 저랑 하늘이랑 맞아요. <laughs> 무슨 맛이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한 번 더 먹어볼래. 이게 무슨 맛이야?
처음 먹어본 맛이고 맛은 어때?
맛? 그냥 달아. 만약에 딸기잼이랑 이게 있다면 난 딸기잼 발라 먹지.
응.
아, 진짜?
그리고 땅콩버터잼이 있다면 땅콩버터잼 발라 먹지.
아, 진짜?
실패다.
아니야, 나한테 성공이야.
특이한 맛이야, 근데.
수영장 갈 준비 완료. 꽁꽁 싸맸어요. 짜잔!
선크림 꿀팁은 나가기 30분 전에 발라야지 효과가 있다고?
그리고 나도 꿀팁 하나 알려줄게. 선크림은 밀면서 바르는 게 아니고 톡톡톡 두들겨 발라야 선크림의 효과가 제대로 나타난다는 것.
좋은 정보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나가기 30분 전에 꼭 발라주세요.
그리고 바를 땐 톡톡톡 두드려서 발랐어.
디럭스 카바나. 딱 진짜 우리들만을 위한 공간. 되게 따뜻한데? 아, 족욕기.
네, 꼭 사용하실 때는 이쪽에 양말 착용하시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짬뽕이랑 치킨 시킬 거 아니야? 뭘 봐.
일단
<laughs>
저희 아로마 서비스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바로.
야, 이거 진짜 웃긴다.
서비스예요? 아,
아, 네, 해주세요. 오늘 저의 수영복. 이런 느낌입니다.
오, 핫해, 핫해.
<laughs> 반다나랑 깔맞춤 했어요. 너무 배가 고파갖고 뭐부터 먹고선 수영을 하려고 지금 대기 타고 있어요. 저긴 지금 사진을 찍고 있네요.
맛있겠다.
예약해야 돼?
아니, 안 해도 돼.
면이 엄청 꼬들꼬들하고 맛있어.
응. 그리고 뭔가 자극적이지 않지 않아? 짬뽕치고?
응.
그치?
원래
납도를 잘 시킨 것 같아.
응. 근데 그것도 맞아.
여기는 원래 차돌박이가 유명한데.
그게 진짜 유명해.
그래?
그게 진짜 맛있어.
응.
왜냐면 나는 그렇게 이런 국물에 고기류가 들어가면은 약간 느끼해져갖고 끝에 가서 잘 못 먹겠더라고. 시원한 맛이 아니라 조금 진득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얼굴은 다 지금 선크림을 발라놨잖아요. 근데 바디에 이제 발라주려고요. 제가 항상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얼굴은 항상 엄청 선크림을 많이 발라서 사수를 하는데 몸에는 1도 신경을 안 써서 얼굴만 하얗고 몸은 검해지는 현상, 점점점 밑으로 내려가서 그라데이션 되면서 검해지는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이번 연도에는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몸에도 좀 잘 골고루 발라주고 나서 그리고 야외 활동을 하려고요. 생각보다 몸이 까무잡잡해요. 이게 웬만하면은 겨울이 되면은 다시 돌아왔었는데 이젠 돌아올 생각도 안 하더라고. 여러분, 야외 활동할 때 선크림 필수템인 거 잊지 마세요. 짠! 짜자잔. 짠. 진짜 까맣다. 어떻게 이렇게 까말 수가 있지? 이게 다 제가 여름에 바디 관리를 잘 못한 탓이에요. 뭔가 까만 거에 대한 불만은 없는데 그래도 너무 목이랑 얼굴이랑 몸 톤 차이가 심해지니까 안 되겠어. 얘 끈적이지 않고 되게 산뜻하게 발려줘서 좋은 것 같아. 선크림이 끈적이면 사실 바르는 것부터가 일이잖아요. 바르기 싫어지고. 여기 무릎 부분 특히 잘 발라줘야 돼. 여기 무릎만 시커매질 수가 있거든요. 아까 지아가 톡톡톡 쳐주라고 했는데. 저 진짜 얼굴에 비해 몸 까맣지 않아요?
내 모습이 그렇게 심각한가 봐. 하늘이도 나보고 너 나와도 돼 이러고 언니도 나 나와도 돼 이러고. <laughs>
지금 얘 이마에 여기 이렇게 물안경 자국이 났단 말이에요.
이거 좀 풀어준 거.
<laughs> 나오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끼면 눈에 뵈는 게 없어서.
<laughs> 야, 나오면 안 될 것 같아. 어떡해. 하늘이도 왔다.
어차피 내일은 또 샤방샤방한 모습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이러고 끝나 브이로그. <laughs>
아니, 안 쓰는 게 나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안 쓰는 게 나아.
지금 이제 언니 블랙핑크 커버 영상을 우리가 리뷰해보려고요.
네, 아직 오픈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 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리액션.
안 보여.
<laughs>
우와, 효과 멋있는데?
오! 멋있는데?
근데 찜질방 같이 생겼다.
그치? <laughs> 우리도 그 얘기 했었어.
<laughs> 그러네, 불가마. 우와, 옷은 뭐 어떻게 한 거야?
내가 여기저기서 샀어.
우와. 하나도 안 오그라들어, 언니.
내가 너무 못 쳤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저는 댄서가 아니니깐요.
취미가 이 정도면 진짜 대단한 거지, 언니.
열심히 노력했을 뿐.
불안은 하늘하늘인가?
<laughs> 이런 브라 있어?
<laughs> 아니.
이런 거 벨리 댄스 하는 데서 엄청 많이 팔더라고.
아, 가슴, 반짝이는 가슴밖에 안 보여.
응.
<laughs>
근데 댓글 달릴 것 같아. 찜질방 같다고.
맞아, 달릴 것 같아.
<laughs>
옆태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끝납니다.
멋있어요.
이제 오픈을 해도 되는 거겠지?
바로 해버려, 해버려.
<laughs>
바라바라바바.
따뜻하고 너무 좋다.
응.
아, 아까 로즈하가 저 딱밤 여기 여드름에 때려가지고 여드름 엄청 커졌어.
뭐? 여드름 꼬집었어?
여드름에 딱 봤네, 진짜.
오.
왜 뭐 하나 딱밤 있어?
근데 진짜 커졌어. 잠수내기.
잠수내기.
야, 진짜 커졌어. 터졌나봐. 이렇게 했어? 아니면 이렇게 했어?
이걸로 세대 맞췄지.
이걸로 했었으면은. 안녕. 여러분 good morning. 제가 1빠따로 일어났습니다. 제일 먼저 일어나서 지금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화장하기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방 앞에 이렇게 마당이 있어요. 신라호텔 진짜 짱 좋다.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반팔 입어도 될 날씨야. 날씨 진짜 좋네. 조식 먹는 타임을 놓쳐갖고 그냥 룸서비스로 시켜갖고 먹었어요. 그래서 맛있었어. 그래서 저 먼저 기초부터 그냥 시작하려고요. 자, 여러분들은 우리 헤로가 씻고 있는 씻는 소리를 지금 듣고 계십니다. BGM, ASMR. 저 사실 벚꽃 한 번 못 봤거든요. 그 흔한 벚꽃을 한 번도 보러 가질 못했어, 올 봄에. 제주도에서 우리 헤로하 친구들이랑 같이 제대로 된 봄을 만끽을 해보려고 합니다. 헤로하가 3명 다 같이 모여서 내가 제일 재밌어. 어제도 얼마나 재밌었던지 난리도 아니네요. 어쨌든 저는 제주도에서 봄을 완전 만끽을 하고 갈 거예요. 제주도에 있는 모든 햇빛을 다 흡수를 하고 갈 거야. 햇빛. 여러분 햇빛 하면은 뭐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세요? 당연히 <laughs> 뭐라고요, 여러분?
하늘이요.
하늘이요?
네.
아니요, 땡!
선크림이요.
선크림이죠, 여러분. <laughs> 햇빛 하면 선크림이죠, 여러분. 365일 항상 발라야 되는 거긴 하지만 이제부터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선크림의 공략을 할 계절이 다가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또 톤 차이 나는 것 봐.
<laughs> 난 목이 여기가 더 하얀 것 같아.
그러게, 어떻게 그러냐? 나는 맨날 얼굴만 사수하고 다녀갖고.
전 왜냐면 목까지 선크림을 발라주거든요.
아, 나는 안 발라.
닥터지 brightening serum.
<laughs> 이거는 약간 tone up되는 선이야.
<laughs> 아,
이건 tone up되는 선이고, 이거는 얘네가 이제 민감한 피부용이고, 얘는 진짜 말 그대로 에어리하게 공기처럼 가볍게 밀착이 돼.
어. 오! 엄청 발림성이 좋아.
그리고 싹 스며든다?
그래가지고, 아니, 그리고 진짜 소량 발랐는데 한번
나도 잠깐만 왜? 나도 선크림 좀 빌려줘. 아, 나 여기 꼈어.
어디를?
아, 저거 문 열어놓은지 모르고.
<laughs> 이제 미영님입니다.
그거 같다, 야, 너.
<laughs>
그거 뭐냐?
어.
그 캐릭터 중에 이렇게 막, 이끼 속에서 총 들고 다니는 애 있잖아.
그게 뭐야?
너네도 선크림 잘 발라야 된다고, 하얗다고 방심하면 안 된다고.
그럼요. 선크림은 진짜 햇빛에 드러나는 모든 곳에 이 귀 있잖아요. 귀까지 저는 이렇게 발라주거든요.
아, 진짜? 나 그 생각 못했어.
왜냐면 귀 그래?
나 귀까지 바른 적 한 번도 없어. 어.
그리고 이 목 뒤 타는 게 진짜 없어 보인다?
아, 목 뒤는 바르지. 목 뒤는 바르지. 귀까지 바르는 건 난 처음이네.
이거 진짜 엄청 소량만 다 착 발린다. 그리고 되게 뭔가 선크림 같은 느낌이 아니라 뭔가 세럼?
세럼.
세럼처럼 그러니까 엄청 잘 발려. 발림성이 진짜 좋아.
기초 제품 같지? 여러분, 이거 진짜 제가 광고여서 이러는 게 아니라요. 진짜 엄청 좋아요. 엄청 좋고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착 코팅이 되는 것처럼 흡수가 되면서 발리지?
주아님.
아, 그리고 어저께 지아가 알려준 꿀팁. 따단! 선크림을 바를 때는요, 여러분, 톡톡톡톡 이렇게 두들기면서 발라야 된대요. 맞나요, 지아님? 맞습니다. 아, 네, 그렇다고 하네요. 빠밤! 30분 전에 꼭 발라줘야지 효과를 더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외출 30분 전! 빠밤! 저 헤이즐의 꿀팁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선크림을 SPF 지수가 50%인 거를 발랐어. 그 바른 다음에 파운데이션이 뭐 SPF 지수가 아마 25 정도야. 그걸 발랐어. 그럼 두 개 숫자를 더하면은 75가 되잖아요. 그렇게 두 개를 섞어 발랐을 때 SPF 지수 75에 해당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래요, 여러분. 이 두 가지 중에서 50이 더 숫자가 높잖아요. 이 50에 해당되는 역할만 하는 거래요, 여러분. 아시는 분 계셨나요? 여기까지 헤이즐의 꿀팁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눈 밑에 난 요즘 약간 기미까지는 아니지만 주근깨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아갖고 눈 밑에 좀 집중적으로 발라줘야겠어. 냉?
여기다 저도 선크림 좀 주시죠.
그래요. 이거 약간 민감한 피부한테 좋은, 너가 쓰면 되겠다.
민감해.
어.
나도 여기 거 써요, 닥터지 거. 근데 난 핑크색 쓰는데? 이건가? 내가 쓰는 게?
Brightening up sun?
이거 이 정도 양 바르면은 택도 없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 정도?
엄청 많이 발라야 돼요, 선크림.
이거 지금 지아한테 짜준 게 이게 Green Mild Up Sun이라고 해서 얘가 안심 무기자차 성분이 포함돼서 되게 안심하고 써도 되는 거예요. 블루 라이트 기능도 하고 anti-pollution 기능도 하고, 이 세 가지 제품 모두가 지금 기본적으로 블루 라이트 기능이랑 anti-pollution 기능을 해요.
아주 잘 바르고 있는 경쾌한 찹찹찹찹 소리를 여러분들은 듣고 계십니다. 아주 전부터 다 발랐어요. 저는 요즘 <laughs> 눈 밑에 진짜 신경 써서 바르게 돼요.
EDM 아니야?
찹찹찹찹찹찹찹. 지금 찹찹찹 소리 근데 누구야?
로즈야.
로즈. <laughs> 거의 얼굴을 <laughs> 싸대기 패듯이. 아, 그리고 더 추가로 하나 설명드리자면 제가 어저께 수영장에서 쓴 제품이 이거거든요. 얘는 진짜 몸에 바르기 더 좋은 제품인 것 같아. 특히 한여름에는 약간 쿨링감이 들어요. 그래서 바르는 순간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피부 온도를 일시적으로 감소시켜주거든요. 얘는 닥터지 브라이트닝 업선인데 얘는 자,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 유분이 많이 분비되시는 분들 이 선크림에 주목을 해주세요. 얘는 약간의 톤업 기능도 있으면서 뽀송뽀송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마치 프라이머 바른 것처럼 이게 피지 흡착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얘도 진짜 좋아요. 아시다시피 제가 약간 중성? 지성 쪽으로 살짝 치우쳐 있는 중성이잖아요. 얘랑 얘를 가장 많이 사용해주고 있고, 마일드 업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또 향이 엄청 좋아. 약간 힐링되는 향이야. 선크림은 원래도 365일 항상 발라야 되는 거긴 하지만 지금부터는 더 꼼꼼하게 신경 써서 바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와 다른 컬러로. 야, 너랑 나랑도 지금 커플룩이네. 색깔이 맞아갖고.
그런가? 그렇습니까?
아주 그냥 찰떡처럼 소화를 해줘갖고 너무 뿌듯하네요.
이거랑도 되게 잘 어울려.
헤이즐스토어 옷들을 입은 나의 동생들. 너무 뿌듯하네요.
그런가요?
<laughs> 네, 나보다 잘 어울려, 솔직히 너네가. 그 옷은 너네 거야. 출발! 힘들지만.
아, 진짜.
저는 아까 아침에 선크림을 몸에 한번 바르고 오긴 했는데 지금 해가 더 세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선크림은 수시로 발라주면 발라줄수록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발라줘야겠어. 진짜 올 여름에는 절대로 얼굴과 몸의 톤 차이가 심하게 나지 않도록 해주겠어. 인간 셀카봉.
너무 생쇼를 거하게 하셨네.
여러분, 이렇게 햇빛이 강할 때는 선크림 잊지 마세요. 짜잔! 빤빤해! <laughs> 빰빠밤.
<laughs> 여기는 제 하늘이 추천 맛집으로 왔어요.
빤빤해!
여기 에어로 오면은 진짜 좋은 게 모든 거를 다 할 수가 있어서 제가 그래서 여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한 번에.
모립 커피라는 데가 있어. 거기는 언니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나 지금 커피가 너무 땡겨.
아, 그래? 알았어.
아, 근데 배도 너무 고파. 왜냐면요, 여러분, 영상에 다 안 담겼지만 여기도 자빠지고 여기도 자빠지고.
우!
빤빤해.
<laughs> 안녕.
드디어 밥을 먹는다.
맞아.
아니, 제가 지금 너무 신기한 얘기를 들어서 라면에서 한라봉 맛이 난대요. 그래서 너무 너무 지금 상상이 잘 안 가.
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도쿄에 유명한 라멘집이 있거든?
어. 어.
근데 그 유자로 만든 라멘이야. 그래서 유자 향이 엄청나. 아무튼 한라봉을 이렇게 갈아가지고 위에다가 얹어주더라고.
갈아갖고?
그래서 한라봉 향이 엄청 향긋하게 나.
내 스타일일 것 같아.
언니 스타일이야.
딱 내 스타일일 것 같아.
어, 어. 차슈덮밥.
차슈덮밥이고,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걸 내 쪽에 놔다 주면 안 돼?
응. 유자도 같이? 유자도 같이 비벼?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이것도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지?
야, 생각보다 되게 조화롭네.
그러니까. 나 이거 먹고 서울 가니까 생각나는 거야.
음. 정말.
맛있어?
한라봉 향 엄청나지?
응, 응, 응? 얼굴이 다 안 나와.
예쁘다.
근데 흑돼지와 백돼지가 똑같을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완전 다르니까.
이게 백돼지예요?
이거 백돼지. 백돼지 최고 좋은 쪽. 이거는 완전 맛있을 거예요. 자, 젓갈에 한 번씩 드세요. 지금.
젓갈을 찍어 먹어요?
응, 한 번씩. 자, 두 번째. 한꺼번에 드셔야 돼요. 그렇게 잘라서 드실 거면 여기다가 김치 묵은지 나요. 갓김치.
응. 네, 지아가 까다로운 여자거든요. 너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지?
어. 난 매장 찍어 먹는 게 맛있어.
이거?
어때? 언니 뭔 스타일? 난 김치 스타일.
육개장도 없으니까 진짜 많은 것 같아.
그지, 그지?
응.
맛있지? 나도 한 잔 따라주시죠. 네. 이것도 못 따면 사람 아니다, 솔직히.
나.
따, 설마?
아니, 할 수 있어. <laughs> 상이 너무 예쁘네요.
자, 리본 잘 갖고 온 것 같아.
이번 컨셉 진짜 하트 땡땡이라고. 이 하트 땡땡이 보이시죠?
너무 예쁩니다. 하트.
귀여워.
하트가 너무 예쁩니다.
미니마우스 같아. 비가 좀 더 오네.
아니 근데 언니는 이 꽃 색깔이랑 옷 색깔이랑 똑같아.
똑같아.
네?
똑같아.
완전 예뻐.
어제 지아가 입었던 거 오늘 제가 빼서 입었습니다.
아, 신발을 약간 자르면 더 예쁠 것 같아.
그러게, 신발을 잘라서 제가 일로 숨을게.
네. <laughs> 어머!
날씨 너무 아쉽다.
아, 근데 언니 원피스가 이 꽃을 모티브로 한 것 같아. 시르르르 시르르르.
나.
우와!
무지개야.
우와!
겁나 흔들려.
우와, 이제 달려온다. 어머, 어떡해.
<laughs>
우와, 복마다, 복마.
아! Let's take it to the beach. Girl, it's just you and me. Now when the summer's here, maybe we can disappear. Maybe we can go away. Baby, there's no need to stay. Now when the summer's here, we can just disappear. Maybe we can go away. Baby, there's no need to stay.